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돌아온 쎈잇슈, 벌써 삼월의 끝자락인데요. 올해 일 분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이슈들만 뽑아서 센스 있게 알려드립니다. 얼마 전 세계적인 스노보드 대회에서 역대 최연소로 최고점을 기록하며 우승한 열네 살 스노보드 최가온 선수, 또 우리나라 최초로 세계 선수권 대회 금메달을 차지한 이채훈 선수. 아직까지 동계 스포츠 불모지라고 불리는 우리나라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세계 무대에서 우수한 성적을 내고 있는 스노보드 선수들이 화제입니다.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는 우리 선수들 덕분에 많은 스노보드 꿈나무들이 또 다른 꿈을 꾸고 또 도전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이 꿈나무들을 위해서 우리 알파인 스노보드 팀, 넥센 윈가드 스노보드 팀의 선수단이죠. 레전드 국가대표 이상호 선수, 홍승영 선수, 그리고 권용휘 선수가 나섰습니다. 지난 이월 삼일 용평 리조트에서 유소년, 청소년 선수들을 대상으로 스노보드 아카데미를 열었습니다. 우리 선수단은 후배들을 위해서 게이트 트레이닝과 원포인트 레슨 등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앞으로도 넥센 윈가드 스노보드 팀과 함께 대한민국 설상 스포츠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넥센타이어가 우리나라 타이어업계 최초로 미국 실리콘밸리에 설립한 기업형 벤처 캐피탈 넥스트 센츄리 벤처스. 넥스트 센츄리 벤처스는 도심 항공교통, 자율주행 등 미래 모빌리티 분야에서 혁신적인 신기술을 개발 중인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넥스트 센츄리 벤처스가 오토모투스라는 스타트업에 투자합니다. 오토모투스는 카메라 기반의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교통 데이터를 자동 수집하고 분석해 미국 주요 열다섯 개 도시의 공공기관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토모투스는 공공기관과 연계해서 혼잡한 도심 연석 주변에서 일어나는 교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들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또 차량 배기가스 감축에도 기여하는 등 이에스지 측면에서도 의미 있는 활동을 펼치고 있어서 투자 기업으로 선정됐습니다. 넥스트 센츄리 벤처스는 앞으로도 신기술을 활용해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모빌리티 기업을 찾아 미래를 준비하는 투자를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이천십구 년 완공한 넥센타이어 유럽 공장, 최첨단 스마트 팩토리로 만들어진 체코 자테츠 공장은 유럽 생산 거점입니다. 유럽 시장에서 수요가 증가하고 현재 공급 중인 포르쉐, 폭스바겐, 르노, 피아트 등 유수의 글로벌 완성차 메이커의 안정적인 신차용 타이어를 공급하기 위해서 건설됐죠. 체코는 유럽 최대 시장인 독일, 프랑스, 영국 등과 접근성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주위에 여러 카메이커들이 있어서 신차용 타이어 공급에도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는데요. 글로벌 생산 거점을 확대해서 본격적인 유럽 시장 공략에 나선 지 벌써 사 년 차. 유럽 공장에 신규 생산 라인을 추가하고 생산 능력을 늘리기 위해서 이 단계 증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삼월 일일 유럽 공장 이 단계 공장에서 일 호 타이어가 생산돼 서명식이 열렸는데요. 이 단계 증설이 성공적으로 완료돼서 글로벌 시장을 향한 전진기지로 우뚝 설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세 가지 핫이슈 함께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는 또 어떤 일이 있을까요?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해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이 분기에 또 넥센의 다양한 소식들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쎈잇슈! 안녕.